증시 분위기가 여전히 좋습니다. 지금 나스닥만 강세가 아니고 여러 신흥 강자들 차세대 성장주로까지 온기가 퍼지면서 관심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도 좀 같이 해보겠습니다. 지금 AI 수요가 폭발해서 감당이 안 될 정도다. 일생일대의 기회가 올 것 같다. 뭐 이런 CEO들의 코멘트도 상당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S&P 500도 사상 최고가 상징적인 숫자인 5천을 첫 돌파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요. 엄청나고요. 역시 엔비디아가 하드 캐리 중입니다. 엔비디아 주간 9% 상승하고요. 무려 올해 수익률이 45.7, 기본값이 상승인가 봐요. 계속 오릅니다. <laughs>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강세를 보였고 반도체 주식들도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미 증시가 지금 15주 중에 14주 연속 상승이라고 하니까 구독자분들도 댓글에 지금 조정이 안 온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진짜 조정이 아예 안 오는 거 아니냐는 질문이 나올 정도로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사상 최고 시총, 애플도 가보지 못한 길을 먼저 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3조 달러가 넘어가면서 쭉쭉 오히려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AI 시대인 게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역시 AI 시대의 최대 수혜주, 무슨 얘기만 나오면 다 엔비디아 수혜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지금 주가가 폭등하고 있는데, 야, 이러다가 진짜 엔비디아 빠르면 정말 3월달 전에 시총 3위까지 한 방에 점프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미국 전 세계 시가총액 top 5가 1등 마이크로소프트와 2등 애플인데 여기는 약간 넘사벽이고 아직 조금 멀었고 3조 달러니까 3, 4, 5등이 이 그래프 보시면 완전 붙었습니다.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3, 4, 5등인데요. 시총 차이가 서로 간에 10%도 채 나지 않습니다. 여차하면 역전입니다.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거든요. 엔비디아는 한 번도 시총 4등, 3등까지 가본 적이 없는데, 야, 이거 제가 봤을 때 여차하면은 AI 분위기 조금만 더 뽐뿌가 이어지면은 넘어서겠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그 정도로 엔비디아 분위기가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한 주 동안 있었던 엔비디아 호재 한 장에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주 초반에는 골드만삭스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이어서 목표 주가를 800불 간다 라고 상향하면서 또 엔비디아가 주 초반에 신고가 달렸고요. 지금 현재 주가가 721불이니까 아직도 10% 이상, 20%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는 엄청나게 긍정적인 낙관적인 목표 주가를 내놨고, 그리고 주 후반에는 목요일, 금요일 이때쯤에는 또 엔비디아가 야, 그동안 이제 대중을 상대로 일반 기업들을 상대로 하는 소위 범용 AI 반도체 강자였는데 이제는 기업들 하나하나에 customize된 맞춤형 반도체까지도 사업부를 만들어서 진출하겠다 하니까 주가가 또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런 기업들하고 만나가지고 미팅까지 했다고 하니까 이제 시장이 환호하는 거죠. 왜냐하면 엔비디아 그동안 가장 걱정거리 하나가, 야, 지금 빅테크도 그렇고 많은 기업들이 자체 AI 반도체를 만들겠다 그러는데 그럼 이제 엔비디아 끝 아니냐. 아무리 지금 시장 독점을 하고 있지만 좀 다른 기업들이 다 아, 우리도 AI 반도체 알아서 만들게요 하면서 떠나가면은 지금의 이 주가는 유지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실적이 유지 안 되는 거 아니냐, 버블 아니냐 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엔비디아도 그걸 몰랐던 게 아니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는 범용 AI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제는 기업 고객 맞춤형 AI 반도체도 장악하겠다라고 해서 시장이 와 대박이다 이러면서 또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주간으로만 9% 상승을 했고요. 끊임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 각도가 거의 뭐 일자로 오르는데요. 야, 이게 좀 쉬었다 갈 법도 한데, 그죠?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감이 있긴 합니다만은 엄청나게 호재가 부각되면서 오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은 각종 기업들이 전부 다 지금 하나같이 AI 수요가 너무 엄청나다, 폭증하고 있다, 감당이 안 된다 할 정도로 계속해서 코멘트를 해주니까 그게 다 엔비디아 수혜로 인식이 되면서 주가를 밀어붙이는 한 주가 됐었습니다. 네, 일주일 이어졌습니다. 거기다가 지난주에 큰 이슈가 있었죠. 정말 제가 이거 보면서 야, 대박이다 할 정도로 엄청나게 큰 이슈가 나왔는데, 챗GPT를 만든 오픈 AI의 샘 알트먼이 9천조, 원화 9천조 원이고 정확히는 달러 최대 7조 달러 정도 되는 돈으로 이제 반도체 투자하겠다, 판을 뒤집겠다라는 무시무시한 야망을 드러내가지고 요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것 덕분에 반도체 주식들이 완전히 폭등에 가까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단 여기 밑에 오른쪽 보시면 샘 알트먼이 계속해서 반도체 투자한다 뭐 이런 것들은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구체적으로 투자 금액까지 나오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중동, 제가 한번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랍에미리트가 지금 AI에 진심입니다. 중동에서는 아랍에미리트가 지금 AI에 완전 올인을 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여기 샘 알트먼이 가가지고 아랍에미리트한테서 투자금 받겠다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약속을 받은 모양이에요. 그리고 일본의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죠. 이렇게 미팅을 다 했답니다. 소프트뱅크나 중동은 돈이 많으니까 요 투자금 펀딩 받아가지고 이제 약 10개 내외의 반도체 생산시설을 미국이나 뭐 아시아 이런 쪽에 지어가지고 이제 반도체 1등 기업인 TSMC한테 이제 운영 좀 해줘라, 위탁을 맡기는 거죠. 요것도 미팅을 다 했습니다. 샘 알트만이 막 중동도 다니고 얼마 전에 한국도 왔었고 대만, 일본 막 전 세계 돌아다니는 이유가 이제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엄청 야심이 큰 사람이다, 좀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 7조 달러가 얼마나 큰 돈이냐면요, 이게 정말로 이렇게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지금 전 세계 시가총액 1등, 2등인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합친 것보다도 큰 금액이고요. 진짜 어마어마하죠. 7조 달러 투자 받으면 마소랑 애플 사고도 1조 달러가 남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를 4개 인수 가능합니다. 지금 그렇게 주가가 많이 오른 엔비디아를 그냥 all cash로 4개 인수 가능하고도 돈이 좀 남고요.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상위 top 20개를 인수하고도 돈이 남고, 아니면 미국의 1년 연방 예산을 쓰고도 돈이 남는 금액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말이 되는 계획이냐, 크게 질러놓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비판도 많고, 근거 있는 자신감이다. 지금 챗GPT 만들고 오픈AI 매출이 폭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샘 알트만한테 투자하겠다고 하는 사람 줄 섰다. 지금 중동이고 일본이고 전 세계가 지금 샘 알트만한테 아마 투자 받는다 그러면 돈 뭉치 싸들고 달려갈 거다, 이 사람한테. 이런 반응이 갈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그래서 일단은 향후 어떻게 되든 간에 요 뉴스가 나오면서 반도체 AI 주식들이 들썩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역시 수혜주는 또 TSMC로 주목을 받으면서 아무래도 반도체 생산 기지 짓고 위탁 운영을 맡기려면 전 세계 1등 운영 경험 노하우가 있는 TSMC한테 맡긴다, 이렇게 이제 코멘트가 되니까 AI 반도체 급증 수혜가 이제 TSMC다라고 다시 한번 인식이 되면서 주가가 같이 덩달아서 쭉 급증하면서요.
이제는 2년 전 최고가까지 5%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TSMC도 급등하는 모습이고, 그래서 역시 샘 알트만 덕분에 반도체 대규모 투자 유치하겠다, 요것도 수혜고, 그리고 이번에 실제로도 월간 매출을 발표했는데 엔비디아, 애플 덕분에 지금 AI 반도체가 너무 폭증을 해가지고 최신형 반도체를 생산을 더 하겠다, 대규모 증설을 하겠다 밝히니까 또 그것도 호재로 인식되면서 좋았습니다. 야, 진짜 AI 반도체 주문이 잘 들어오나 보다. 왜냐면 그게 마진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남길 수 있고 비싸서 매출도 늘어날 테니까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지금 정부가 보조금 팍팍 지원하면서 반도체 공장 유치하고 있는데 TSMC가 일본의 반도체 공장 또 짓겠다 발표하면서 그것도 호재로 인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완전히 전 세계로 확장하는 TSMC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 그 안에 반도체 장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덩달아 급등을 했습니다. 당연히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 그 안에 장비들이 엄청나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최신형 반도체 장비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급증을 했고요. 거의 6%에서 10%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비주 초강세 보였고 대부분의 반도체 회사들이 좋았습니다. 또 거기다가 이번에 ARM이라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아주 친숙한 회사는 아닌데요. 이 회사가 전 세계 반도체 설계 1등, 스마트폰 반도체 설계에 독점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유명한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작년에 상장을 했었죠. 조용했었는데 이번에 실적 발표하면서 무려 주가가 한 주간 62% 오릅니다. 와, 무슨 테마주도 아니고요. 나름 대형주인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버립니다. 근데 실적 발표한 게 아주 칭찬 일색이었고 호재 일색이었죠. 한번 보시면 AI 특수가 이제 막 시작됐다. 원래는 스마트폰 시장이 부활해야 주가가 좀 더 좋을 줄 알았는데 AI 스마트폰 지금 대세가 또 되고 있잖아요. 삼성전자도 AI 스마트폰 출시했고 애플도 올해 AI 스마트폰 출시하고 전 세계 기업들 중국도 그렇고 AI 폰 전환하잖아요. 그래서 AI 스마트폰 수요도 폭증하고 거기다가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뭐 클라우드나 다양한 제품, 모든 제품에 광범위한 AI가 적용되고 있다라는 코멘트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AI 덕분에 일생일대의 기회가 왔다라고까지 CEO가 코멘트하니까 당연히 투자자들이 환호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AI 수요의 폭증을 경험 중이고, 원래는 ARM의 고정 고객사가 아마존밖에 없었는데 아주 큰 빅테크 중에 이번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까지 고객으로 영입을 했답니다. 너도 나도 지금 돈 싸들고 ARM한테 와서 AI용 첨단 반도체 설계 좀 해줘라. 우리한테 맞춤형으로 설계 좀 해줘. 이렇게 해서 주가가 폭증하는 건데, ARM이 참고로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엔비디아가 이 기업 인수하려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불과 3, 4년 전에 엔비디아가 이 ARM을 인수하겠다고 발표했었거든요. 그때 한 400억 달러 정도였었는데 요 정도에서 인수한다고 그랬습니다. 상장 전에 한 400억 달러 정도에 인수한다 그랬는데 이제 규제 당국에서 반독점 때문에 태클 걸어서 결국 실패했거든요. 근데 그 제시한 가격보다 지금 2.5배 올랐으니까 야, 제가 약간 소름 돋는 게 엔비디아가 그때 이걸 인수했으면 지금 엔비디아의 기업 가치는 미쳤겠다. <laughs> 장난 아니었겠다. 그때도 막 ARM을 비싸게 산다고 엔비디아 주가가 잠깐 조정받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참 그때 엔비디아 젠슨 황이 아마 혜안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지나고 나서 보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참 아쉽게 됐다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더 그로부터 먼저 이제 이 ARM의 가치를 알아보고 산 게 바로 이 손정의 회장입니다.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2016년에 인수를 했죠. 300억 달러 정도의 인수를 했는데 그로부터 지금 3배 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대성공이죠. 지금 손정의 회장의 신의 한 수였다. ARM이 지금 소프트뱅크 먹여 살렸다. 완전히 구렁에서 끌어내줬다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AI 시대가 올 걸 알고 인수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로 지금 여러 사람 인생을 <laughs> 바꿔놓을 정도로 엄청난 주가 상승과 기업 가치 상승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ARM 이 기업도 이제 아마 AI 이슈가 계속되는 동안은 계속 아마 주목을 같이 받지 않을까 싶어요. 엄청나게 급등을 했지만. 그래서 제가 봐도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도 지난주에 제가 소개했을 때 실적 발표할 때 모든 부문에서 이제 AI의 수익이 보이기 시작했다 했는데 지금 다른 기업들도 하나둘 그 증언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에. 야, 이제 우리도 별로 상관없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AI 덕분에 막 우리 실적이 좋아지네 막 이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시장이 더 환호하기 시작하는 거죠. 실적으로 찍히니까. 그래서 ARM이 이번 60% 넘게 올랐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저도 이제 요거 실적 보고 한번 뜯어보면서 상당히 흥미가 갔던 기업인데 팔란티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담이지만은 제 라이브에 항상 참여하시는 구독자분 중에 팔란티어에 엄청난 애정이 있으신 구독자분이 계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 오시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팔란티어가 주가가 2년 동안 빠지니까 제 생각에는 그렇게 강성 주주분조차도 못 버티고 좀 포기하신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는데 이렇게 주가가 turnaround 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근데 자 보시면 이게 팔란티어라는 기업이 주로 정부나 대기업 대상으로 빅데이터를 분석해주는 솔루션 서비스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들이 막 많은데 정부에서도 너무 데이터가 많은데 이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분석하고 원하는 결과를 도출해줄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가진 기업인데 갑자기 지금 여기 보시면 CEO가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좋아도 되나? 갑자기 우리한테 왜 고객들이 몰려오지? 이렇게 할 정도로 갑자기 AI 덕분에 이 팔란티어 서비스가 더 인기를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상업용 고객들, 민간 고객들이 갑자기 폭증을 하기 시작합니다. 원래 지금 주력은 정부거든요. 전 세계 정부, 특히 미국 국방부나 이런 데 대상으로 보안이 중요한 데이터들을 분석해주고 이런 걸로 매출을 일으키는데, 근데 갑자기 민간 고객들, 일반 기업들이 야, 우리도 데이터 분석 좀 해줘봐. 지금 AI 때문에 이거 필요하다. 이러니까 갑자기 폭풍 성장하면서 CEO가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늘어나는 게 수요의 맹공격이 시작됐다. 이런 식의 코멘트를 하면서 하루에 주가가 30% 오르고요. 이제 실적이 돌아서는 모습을 보니까 주가도 이렇게 turnaround 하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5분기 연속 흑자 전환을 했고, 이제 그래서 많은 팔란티어 주주분들이나 열성 팬분들은 이거 테슬라처럼 흑자 전환하는 초기 기업이다, 성장주 초기다, 이거 나중에 S&P 500 편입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도 매출 성장이 오히려 올해 가속화될 것 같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주가도 그에 맞게 화답하는 모습이고 실적이 상당히 탄탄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팔란티어라는 기업은 전쟁 수혜주로서 더 주목을 받았던 기업입니다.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을 때도 수혜주로 막 기사들도 많이 나고 했었고 주가도 그때 들썩였었는데, 실제로 여기 보시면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팔란티어 CEO가 같은 테이블에 앉아있는 거 보이시죠? 어느 정도냐면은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먼저 도움을 요청할 정도로 엄청난 기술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 좀 분석해달라고, 지금 러시아 상대로 러시아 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떤 무기 쓰는지, 지금 보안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드론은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 어떻게 우리 망을 뚫고 있는지, 이런 방대한 데이터를 다 분석할 수 있는 게 팔란티어이기 때문에 오히려 정부가 전쟁 중에 더 먼저 손 내미는 그런 정도의 기업이고, 그래서 오죽하면은 전쟁이 계속되는 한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기업이 팔란티어라는 관심을 받았었는데, 지금 조금 이 러우 전쟁도 좀 교착 상태 들어가고 휴전 얘기까지 나오고 이러니까 보시면 여기 왼쪽이 매출 성장인데 빨간색 정부 부문의 성장세가 둔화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성장은 하고 있지만 성장세가 좀 둔화되고 있었는데, 그래서 투자자들도 좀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초록색 그래프 민간 부문에서 성장률이 튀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AI 덕분입니다. 그래서 매출 성장 보시면 민간 부문이 정부 부문의 수요 둔화를 상쇄해줬다. 상쇄하고도 남았죠. 여기 보시면 지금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CEO도 이해가 안 된다. 야, 우리 왜 이러냐 이러면서 우리 지금 정부 상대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민간 기업들이 우리한테 자꾸 돈을 주면서 요청하지? 이렇게 반응을 보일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금 흐름이 막 갑자기 폭증하면서 좋아지는 거 보이시죠? 돈 싸들고 찾아오나 봅니다. 지금 많은 기업들이. 그래서 요 기업도 AI 시대가 되면서 더욱더 빛이 날 수 있는 기업이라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관심 종목에 등록해놓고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S&P 500 편입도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은 좀 남았습니다만은 조건들이 충족되면 또 테슬라처럼 편입할 수 있다라는 기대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빅테크 위주에서 이제는 차세대 성장주들로까지 지금 온기나 관심이 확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게 강세장이 길어지면서 점점 온기가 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서 보셨지만 원래는 빅테크만 잘 나가다가 이제는 ARM이라고 하는 반도체 회사, 또 다른 반도체 회사들 뿐만 아니라 이런 사이버 보안주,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 팔란티어 이런 기업들까지도 지금 실적이 찍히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대표 보안주들입니다. 보안주와 보안 ETF. 그러니까 거의 AI 시대가 커지면 사이버 보안은 기본값으로 커지기 때문에 주가가 거의 연동해서 오른다고 보시면 되겠고, 실적도 계속 발표하는 기업마다 잘 나오니까 주가가 같이 오르는데 요런 기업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빅테크야 당연히 좋고 이제 그 외에 또 차세대 성장주, 아직 빅테크가 되지 못한 기업들이니까 이런 기업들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죠. 상대적으로 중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한번 정리해 봤는데 물론 지금 10주 이상 연속 상승하면서 과열이다 과열이다 얘기는 많이 나오는데 쉬지 않고 있긴 하지만 조금 쉬었다 갈 가능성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거 걱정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올해 유동성 장세 또 AI 장세가 이어지는 한 긍정적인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역시 말씀드렸던 대로 강세론자 또 월가 쪽집게라고 불리는 톰리는 이번 주에도 다시 한번 보고서를 내면서 2월 달에 좀 쉬었다 갈 수 있다, 내 관점을 유지한다. 제가 한번 소개드렸죠. 올해 오르는 건 명확한데 강세장이고 고점 뚫을 것도 명확한데 그래도 지금 2023년 10월부터 2024년 1월까지 쉬지 않고 달렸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 가면 어떻겠냐, 건강한 조정장 요 정도 될 수 있다, 절호의 기회로 삼아라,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근데 뭐 이 타이밍까지 맞출 수는 없으니까요. 정말 작두 타는 거 아닌 이상은 이런 가능성도 있다 한번 보시고 기다리는 것보다는 또 분할 매수하는 게 가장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타이밍 정확히 맞추려면 더 스트레스 받거든요, 개인적으로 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마침 이번에 S&P 500이 5천을 돌파해가지고 저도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야, 참 대단하다. 미국 증시 투자하고 있지만 정말 대단하다. 상승 동력이 세고 잘 올라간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희 소수의견 구독자분들께 제가 드린 글을 잠깐만 공유드리면은 이게 딱 최근 저점을 잡은 게 아닙니다. 이게 저점에 사란 얘기가 아니고 그냥 5년, 최근 5년 기준으로 연평균 수익률이 12.8%가 나오고 누적으로는 85% 수익률이 나오는데 진짜 제가 느낀 거는 야, S&P 500은 무리하게 저점을 잡으려고 뭐 시도할 필요도 없고 심지어 이거 배당도 제외한 거거든요. 그냥 단순히 주가가 오르는 것만 연평균 12.8이니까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를 이길 수 있는 투자법이라던가 자산은 정말 손에 꼽지 않을까. 냉정하게 이렇게 우량한 자산에 투자하면서 연평균 10% 내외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마음도 편하고요. 마음 졸이면서 테마주 투자해가지고 큰 돈을 벌 수 있겠지만 정말 그 엄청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투자법도 되게 어렵고 복잡한 것들이 많은데 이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냥 분할 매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S&P 500 또는 나스닥을 그냥 꾸준히 분할 매수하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본업에 집중하자. 그래서 투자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고 내가 근로소득으로 번 돈은 S&P 500이나 미국 증시한테 맡기고 최고의 기업들한테 맡겨놓고 가족 그리고 내 건강, 건강 진짜 중요하잖아요. 이 미국 증시 투자한다고 밤새워가지고 눈 빨개지고 제가 그랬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래서 건강을 해치면 무슨 소용이 있나 싶거든요. 개인적으로 해볼수록 투자를 할수록. 그래서 그러지 않기로 마음을 먹고 저도 이제 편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데 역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서 그런 종합 점수를 줬을 때 다른 거 복잡한 거 하는 것보다 S&P 500이나 나스닥에 분할 매수하는 게 가장 가성비 좋고 효율 좋은 투자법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정리 한번 해봤고요. 돌아오는 주도 실적 발표들이 가득가득 쌓여 있는데 화요일날 물가 발표가 있고요. 물가는 둔화, 그러니까 디스인플레이션이 유지되는 걸로 지금 나와서 물가에 대한 관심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죠? 요즘은 물가가 시장에 영향력을 주는 거 많이 낮아져가지고요. 별로 크게 움직이지 않을 것 같고, 소매 판매, 지금 이제 미국의 소비가 얼마나 잘 지탱되느냐라서 요게 좀 더 주목을 받을 것 같긴 해요.
지금은 지난달 대비 마이너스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소비가 꺾이면 아이러니하게도 야, 연준이 금리 인하하겠다, 돈 풀겠다 이런 기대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동성 장세에 뭐 비트코인도 오르고요, 증시도 오르고 벌써 들썩썩하죠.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혹은 금리 인하 안 하더라도 유동성을 풀고 금융시장의 완화적인 태도를 취할 거라는 기대감이 벌써 붙고 있죠, 시장에서는. 그래서 요것까지 참고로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 발표 주요 기업들 여기 넣어놨고 주간 캘린더 넣어놨습니다. 체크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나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투자 판단을 해서 후회했던 경험 꽤 많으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주식이 막 오르면 더 오를 것 같아서 급하게 올라타면 하필 그때가 또 단기 고점이라 후회를 하게 되고, 또 막상 증시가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겁 내다보면 또 어느새 반등하고 있어서 기회를 놓치게 되고, 저 역시도 이런 식으로 감정적인 투자 판단을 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객관적인 지표를 참고하면서 투자 판단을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만든 게 요 오른쪽 보시는 투자 판독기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투자를 하기에 적절한 시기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든 건데요. 제가 2024년을 맞아서 새롭게 런칭한 미국 주식 마스터클래스 수강생분들께 여기 보이는 주가 판독기, 차트 판독기, 역발상 판독기 총 3가지 투자 판독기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총 22개의 강의를 수강하고 나시면 객관적인 데이터, 지표에 기반한 투자 판단하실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되실 겁니다. 유행을 타거나 일회성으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 앞으로 평생 계속 활용하실 수 있는 실전 노하우들 위주로만 아낌없이 담았으니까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댓글 더보기란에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